로스쿨 졸업생은 5년 동안 모두 5번만 변호사 시험에 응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간 중에 시험을 볼 수 없는 상황에 처하기도 하죠. 여성의 경우에는 임신이나 출산인데 이를 예외 사유로 인정하지 않아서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박은채 기자입니다.
김누리 씨가 지난 2016년부터 5년 동안 응시한 변호사 시험은 모두 2번. 원칙대로라면 5번 가능하지만 결혼 뒤 임신 출산으로 변호사 시험장 자체도 가기 어려워진 몸 상태 때문입니다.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허리랑 엉덩이가 너무 아프거든요. 변호사 시험이 4박 5일간 되게 좀 그 강도가 센 그런 시험이어서 몸을 회복하지 않은 상태에서 시험을 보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김 씨는 앞서 코로나19 확진자의 응시 기회를 막았던 변호사 시험 공고가 위헌이란 판례도 있는 만큼 임신 출산도 군복무와 마찬가지로 예외가 필요하다고 헌법소원을 제기했습니다.
임신을 자기가 선택하지 않은 경우도 되게 많고 우리 원고가 그런 경우고 아이를 낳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시효 중단 법리를 적용을 해볼 수 있고.
다른 예외를 일일이 인정하긴 어려워도 저출산 문제가 국가적으로 심각한 만큼 고려해볼 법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출산을 했을 때 그 사람이 손해를 보지 않게 하고 출산하면 이런 이익이 있으니까 나도 출산을 해야겠다라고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정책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정책의 하나로.
앞서 헌재는 2016년, 2018년, 2020년 5년간 5회 응시 조항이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고 보고 합헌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MBN 뉴스 박은채입니다.